아,
왼쪽은 좀 연, 연,
이건,
어...
연배가.
이건 미야의 몸이, 이건 미야의 몸이 맞다.
맞습니다. 연배 있으신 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 얘기를 하죠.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원숙하게 익어가는 것이다.
와우. 와. 그 아닙니다. 아무 말 안 할게요.
일단 컨텐츠만 끝나고 차단해야겠다.
아, 왜 미야의 몸은 <laughs> 아니, 야! 그런 거 아니라고.
삼십이 강으로 하는 게 낫지 않나? 너무 많이 하면 힘들걸?
삼십이로 하죠 그냥.
너무 빠질 게 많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해보죠. 가브릴 드롭 아웃의 즉 기노세 비네트 에이프릴 vs 싫은 얼굴을 하면서 팬티
<laughs> 지금
아니 근데
보여줬으면 한다.
그게 바로 좀 제목이 좀 이상한데요?
아니, 오른쪽 누님 깔보는 듯한 표정 합격입니다.
그, 아, 그런 취향.
아, 하게 됐고요.
전, 전 당신의 그런 취향 매우 존중합니다.
오케이.
<laughs>
아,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왼쪽 캐릭터가 이상형이시면 위험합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좀 이상해 보이는데 저는 경찰을 부를 수밖에 없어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죠? 근데 경찰은 오른쪽도 불러야 되지 않나?
아, 오른쪽은 왜요? 성인이신데.
아니 이제 내가 위험하니까 잡아가라는 거지.
아, 뭐야? 합법이었네.
다른 의미로 보- 왜요?
악마예요.
아,
어디요?
사람이 아니문이다.
왼 어디요? 왼쪽이요?
아, 아 인권.
예, 사람이 아닌데요. 아니, 그, 저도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생긴 게 위험하니 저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 그림체가 이런 건지 잘 모르겠네요. 길티 크라운의 유즈리아 이노리. 러브라이브, 어이구.
아이고.
개인적으로 오른쪽은 염색계에 큰 족적을 남기신 분입니다.
<laughs> 염색계의 큰 족적이래요.
어, 뭐예요?
음.
저색 이쁘긴 해, 염색하면. 애쉬 브라운이라고 하죠? 애쉬 브라운이 상당히 색이 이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느끼는 점은 진짜들은 나오고 있지도 않습니다. 최근에 핫한 녀석들 나오고 있지도 않습니다.
와우. 와우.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와우. 그런 고로 저는 길티 크라운 쪽 고르겠습니다.
언, 언제적 길티 크라운입니까?
러브라이브도 그닥 요즘 거라고 하기는.
그래도 스텝이 클래식이 된 거는 사실이네.
어허, 일단 오케이. 나머지 분들은?
전,
아, 어렵네.
아, 둘 다 안 좋아하는데.
그러면 덜 싫은 걸로 하죠.
저는 오른쪽 하겠습니다.
전 기권.
그럼 이제 성한테 달렸는데.
어차피 오른쪽인 것 같은데.
그렇다니 오른쪽이라네요.
A few moments later.
야, 근본 개가 하나도 안 나왔어. 이거 개망했어.
저 이걸 리셋하고 다른 거 찾아볼까요?
애초에 이걸 삼십이 강을 하는 게 맞냐부터 난 의문이었어, 이거. 차라리 좀만 늘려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넘기는 게 낫겠다 싶긴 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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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laughs>
오.
뭘 보는 거냐 얘들아?
오른쪽. 오.
오. 저 오른쪽 하겠습니다.
뭘 보는 거냐고.
전 샤프트 각도의 왼쪽.
저도 샤프트 각도의 왼쪽. 이건 히탁이지 얘들아. 스테이플러에 찍히고 싶어 얘들아?
근데 둘 다 좋네요.
저도 둘 다 좋네요. 어 왼쪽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오.
보니까 좀 자극적인 요소에 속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왼쪽 하시죠 그러면.
취향 잘 알았습니다. 예.
오.
오, 오른쪽.
오. 오른쪽.
꺼져 그냥. 아유 진짜.
오 기
저 스쿨럼블 에리
아!
오른쪽 합격.
근본인데 이걸 몰라? 저는
하지만 예쁜 사람도 못생겨 보이는 각도로 찍었는데 살짝 왼쪽은.
전 에리 하겠습니다.
아니야, 저게 얼마나 이쁜 각도인데.
너무 대학생 같고.
그래.
그럼 저는 근데 오른쪽 하겠습니다.
저도 오른쪽이요.
진짜 아랫도리가 그냥 지배를 하셨군요. 아주
예?
아랫도리가 캐릭터 선택에 아주 그냥.
아니요. 저는 그냥 귀가 좋다니까요. 그런 취향 아닙니다.
앞으로 귀 달아드릴까요 혹시? 캐릭터에?
아니요. 귀는 무무가 가져가겠다네요.
퍼리퍼리 두두. 그래서 투표수가 어떻게 되는데요 지금? 전 왼쪽.
나 오른쪽. 일 대 이. 무무가 정하면 되는데.
좌.
오, 반반이 됐는데요.
와우.
아랫도리에 뇌가 지배된 사람들은 아주 그냥 근본이 없어. 응?
아랫도리 집에 된 거 아니라니까요.
아,
왼쪽은 좀 연, 연,
이건
어...
연배가.
이건 미야의 몸이 이건 미야의 몸이 맞다.
맞습니다. 연배 있으신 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 얘기를 하죠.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원숙하게 익어가는 것이다.
와우. 와. 그 아닙니다. 아무 말 안 할게요.
일단 컨텐츠만 끝나고 차단해야겠다.
아, 왜 미야의 몸은 <laughs> 아니, 야! 그런 거 아니라고. 아니, 미야의 몸은 그래도 되는 거잖아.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왼쪽은 애니메이션으로 보면 안 됩니다.
어, 그럼 뭘로 봐야 되죠?
원작 안 보셨어요, 이거?
네.
단간론파는 게임 원작 애니메이션이거든요. 그리고 원작에서의 키리기리 교코는 레전드입니다. 그냥.
오른쪽은 사축입니다.
사축이 뭐죠?
와우.
짐승, 짐승 같긴
회사의 노예란 뜻이죠.
와우.
한데요, 그냥.
정신줄로 놓은 건가요?
맞습니다.
왼쪽 할게요.
왼쪽 할게요.
아, 그런 거야? 정신줄 놓았다니까 도망가는 거임? 아직 두 표밖에 안 나왔는데?
전 오른쪽이요.
저는 오른쪽이요.
너 왜 바꾸냐?
저는 왼쪽입니다.
이 대이 동점. 근데 애니메이션만 따지는 거니까 전 기권할게요. 그냥. 애니메이션이 너무 못 나오긴 했지.
오른쪽이요.
<laughs> 대충 땡땡 해버릴 수밖에 없지 않나요?
아,
근데 애니만 보면 왼쪽 하는 게 맞아요.
오른쪽 아래.
전 오른쪽이요.
그 오른쪽에 나온 건 애니메이션이 아닙니다.
아, 근데 왼,
압니다. 오른쪽이요.
그 이하예요, 그냥.
오른쪽이요.
폐기물입니다, 폐기물.
이쁘네요.
왼쪽 몇 표예요?
나.
나.
저 왼쪽 하겠습니다.
응, 나가.
으아.
애니가 아닌데 왜 애니 여자 캐릭터 월드컵에 나오냐고요.
아, 오픈.
와우.
어, 저 왼쪽이요.
어, 시, 전 오른쪽이요.
저 오른쪽이요.
전 좌측이.
안 돼.
베르무트.
자, 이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양보 못한다 왼쪽.
베르무트가 변장술에서 시키모리로 변장할 수 있습니다.
어, 짭이잖아.
하지만 시키모리의 힘은 못 뺏기죠?
뭐요? 힘을 못 뺏긴다고요? <laughs> 그 조직, 검은 조직 조직원이잖아요, 이분이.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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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 저런 저 표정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에헤이, 네가 뭘 알아? 그 시키모리 미란이가 다 패요. 미란이가 죽사발
어이,
<laughs> 왜 전, 왜 전투력 싸움으로 넘어간 거냐고.
만듭니다. 아이, 근데 시키모, 시키, 시키모리 해드릴게요.
양보 못한다 이놈아.
<laughs> 알았다, 알았어.
오.
그래서 왼쪽 페이트임.
맞는 것 같은데요. 페이트인데 아무리 봐도.
어우,
그 누가 있었으면은 선택했을 만한 캐릭터네요.
어, 페이트, 페이트. 어허, 어허, 페이트. 아, 근데 카구라 이거는 지리기네.
어, 카구라 이거는 지죠. 어, 카구라로 할래요 저는.
왼쪽 하겠습니다.
왼쪽 하겠습니다.
오른쪽. 아, 그러니까 카구라가 긴토키 표정만 안 지으면 돼.
반반인 거야?
긴토키 표정만 안 지으면 된다고.
그래 이런 표정만 지으면 돼.
그리고 알케이드 브륜스터트 같이 생긴 애들은 세상에 많습니다.
고점은 높다고요.
저는 길가메시 여친한 줄 알았어요. 어쩔래요, 그래서. 둘 다 양보 못해?
저는 기권하겠습니다.
잘 가십시오.
아니, 이거는 오른쪽은,
어, 이 녀석에 저런 게 있었어요?
<laughs>
오른쪽은 짐승이잖아.
근데 이쁘기 때문에 오른쪽 하겠습니다.
저도 오른쪽 하겠습니다.
예?
기가 좋은 위치에 있군요. 오른쪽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고르기 전에 그거 한 번만 확인하고 가주세요.
너무 충격적이다.
아, 근데 왼쪽이 무슨 개인지 모르겠어요.
사진 한 번만 봐주십시오. 오른쪽에 정체입니다.
아니, 당신들 인연의 실체를 몰라.
왼쪽 하겠습니다.
왼쪽 하겠습니다. <laughs> 저 왼쪽, 저, 저 왼쪽
체중, 체중 백 킬로그램?
그러니까
할래요.
하겠습니다.
왼쪽 하겠, 저 왼쪽 하겠습니다.
얘가 인간이 된 게 요거라고.
제발 왼쪽이라고 해주세요.
네?
지나가던 엑스트라는 뭐야, 저거?
예?
<laughs>
도대체 왜 어디 나온지에 대한 설명도 없죠?
그림체가 러브라이브인데?
어, 그러니까. 그런 거로 오른쪽 하겠습니다.
저 왼, 저 왼쪽이요.
<laughs>
저 왼쪽이요.
근본 없어서 오른쪽 하겠습니다.
<laughs> 왼쪽이요. 아, 과연 여우귀가 아니라 곰귀도 두두는 고를 것인가?
죄송한데 공기가 아니고 라쿤이고요.
알고 있구나. 그래, 알았다.
너구리고요. 오, 오른쪽에 할게요.
헐.
<laughs> 결국, 결국 고르는 거였냐.
저는 왼쪽 하겠습니다.
역시 금발투인데. <laughs>
전, 전 기권하고 지켜볼게요.
어, 에고의 싸움이다. 에고 대 에고.
아, 그러면은 저는 동물귀를 떨어뜨리겠습니다.
으아, 안 돼.
그냥 곰이라고 해줬어야지.
아, 아.
오케이. 이쯤에서 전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Five minutes later.
왔어요?
아니요. <laughs>
안 왔어? 큰 건으로 갔나?
오래가
<laughs> 큰 거야? 네.
선배님, 저 근데 다른 약속 있어가지고 이제 슬슬 가봐야 되긴 합니다.
어, 그래. 여기까지 해도 된다. 수고했고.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오냐.
고생했어요잉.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왜 이렇게 늦어?
뭐 저 성 어디 갔죠?
성화는 약속이 있어서 먼저 갔습니다.
어 잠깐만요.
또 뭐가 잠깐만인게.
그 약속 저도 같이 돼 있는 걸걸요?
이 샹.
어 저도 같은 거예요.
야, 있으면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임마.
근데 저는 이거 끝나고 갈 수 있을 줄 알았죠. 이렇게 일찍 만나는 줄 몰랐어요. 근데 시간은 안 정했어요.
여기서 터져버리면 안 되거든요, 이게.
어떡하지?
에라이, 그냥.
아니 전 아니 죄송한 아니 죄송한데 아니 전 통화가 갈 줄 몰랐다니까요.
야, 건두반. 야.
저는 해 아 저는 하면 돼요. 해?
야, 대가리 박아, 그냥.
까비.
야, 야, 이미 하던 거 없어졌어. 꺼져, 그냥.
예?
이미, 이미 하던 거 없어졌어. 꺼져.
그걸 꺼버리네.
아이씨, 야, 간다는데. 안 되겠다. 건두형, 니는 진짜, 어? 넌 그냥 티에스 형벌에 처해야겠다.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성화가 간데 왜 내가 욕을 먹어.
개자식 같은.
조만간에 이거 편집본에 올라오는 거 아님?